지혜로운 여인에게 할 말을 입에 넣어주었더라. 그 그때는 어떤 때냐면 다윗 왕이 아들 압살롬이 그 살인을 저지르고 도망을 치니까 삼 년쯤 지나서 이 다윗이 압살롬을 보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요압 장군이 그 다윗의 그 모습을 보고 뭐라고 그랬냐면 드고아 여인을 불렀어요. 그래서 귀속말로 속닥속닥 속닥 속닥 하니까 드고아 여인이 가서 이렇게 다윗에게 얘기를 해가지고 이 압살롬을 불러들였죠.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 목회자 한 사람 한 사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귓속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불어넣어 줍니다.
아멘.
바로 그걸 설교해야 돼요. 주석이나 까보고 인터넷이나 뒤져보고 남의 설교나 이렇게 차용해오고 그러지 마세요. 골방에 들어가서 엎드려 기도하고, 그리고 주님이 내 마음에 주시는, 내게 귓속말로 주시는 그 음성을 받아가지고 여러분 우리가 설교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일 장 십칠 절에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고 그랬어요. 말재주 가지고 설교하지 말라. 이사야 오십일 장 십육 절에 내 말을 네 입에 두고, 사도행전 십팔 장 오 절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있으면 우리가 목회하는 교회가 삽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가 살아있으면 우리가 목회하는 동안 한국교회는 삽니다.
아멘.
죄송스러운 거지만 제가 한국교회를 위해서 일하다 보니까 별별 욕은 다 먹었어요. 달욕은 안 먹었어도 별욕은 다 먹었어요. 그쯤 되면 교회 교인들이 목사님 나가세요. 우리 교회에서 그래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 교인들은 내가 별별 욕을 다 먹고 돌아다녔어도 우리 교인들은 나를 내치지 않았어요.
내가 은퇴할 때까지, 은퇴할 때까지 나를 껴안아 주세요. 어느 날은 욕바가지를 먹고 힘을 잃어버리고 교회를 갔는데 당회장실 문을 여니까 거기에 청년들이, 그때 우리 청년들이 한 이천, 한 사오백 명 나왔어요. 그 청년들이 말이죠, 한 사오백 명이 편지를 보냈는데 이런 하트 모양의 조그만 편지다 사랑한다고. 거기에 제일 나를 감동시킨 게 뭐냐면 우리는 목사님의 편입니다.
아멘.
그 편지가 한 사오백 통이 다 있고 그냥 꽃이 그냥 수십 개가 꽃다발이 그냥 그렇게 꽉 있더라고. 야, 힘이 되대요. 힘이 돼. 그렇게 해서 얻은 교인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그래도 나를 그렇게 안 믿어요. 여러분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말씀을, 귓속말로 받은 말씀, 심령 속에 들은 말씀을 증거하면 교인이 변, 변화됩니다.
아멘.
제자 훈련이 내 양을 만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이 내 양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아멘.
참 가슴 아프게도 내가 서울 왕성교에서 설교하고 아침 먹고는 차 타고 청담동으로 가다 보면 우리나라의 가장 큰 교회당 예배당이 있는데 거기 보면 제자들끼리 싸워요. 건너편과 지하 통로를 보면 그 아무개 목사의 제자들이 프랑카드 만들어가지고 그 교회 목사를 욕하고 제자끼리 싸운다고. 그거는 주님의 제자가 된 게 아니라 목사의 제자가 된 것이에요. 여러분, 교인이 얼마 안 된다고 낙담하지 마세요.
아멘.
제가 목회하는 청담동은요, 십 년 동안 감리교가 있으면서 청담동 교인을 십 년 동안에 한 교인도 전도 못한 교회예요. 그러니까 견디다 못해 나갔는데 내가 그걸 얻어가지고 들어갔는데요. 야, 힘들긴 힘들더라고. 사람들이 바글바글해. 그런데 바글바글하는 건 전부 놀러 온 사람들이고 청담동 사람들은 그 수십억짜리 아파트에서 나오질 않아.
아침에 직장 갈 때도 지하에서 차 타고 가고, 저녁에 지하에 들어와가지고 집으로 올라가고, 밖에 안 나와요. 그런데 거기서 목회한 지 지금 일 년 되는데요. 일 년 되는데 아주 더디긴 더디지만은 청담동 교인 지금 일곱 명 나와요. 일곱 명. 놀랬지? 그러니까 교인 한 사람 한 사람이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하, 이번 주에는 누가 나올까? 근데 결국은 청담동 교인 한 사람이 나와서 은혜를 받으니까 가서 자꾸 뭐 우리 교회 은혜로워 이러니까 하나하나 나와서 지금 일곱 명인데, 하, 귀해요, 귀해. 인디언 속담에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사실을 말하면 나는 배울 것이다. 진실을 말하면 나는 믿을 것이다. 그러나 나에게 스토리를 말해주면 그것은 내 마음속에 영원히 남을 것이다.
아멘.
사실을 증거하겠습니까? 진실을 증거하겠습니까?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스토리를 증거하겠습니까?
아멘.
대부분의 목사들은 교인을 보고 설교합니다. 저는 교인을 안 봅니다. 저는 누구를 보냐? 하나님을 보고 설교를 합니다. 왜 그러냐? 내게 설교를 주신 하나님이 지금 강단에서 성도들을 향해 외치는 나의 설교를 듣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럴 거 아니에요. 저 길자연이 저 자식 말이야, 내가 쓴 성경을 엉터리로 해석하고 설교하네. 저런 나쁜 놈 말이지. 이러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설교할 때에, 야, 저거 길 목사 말이야, 좀 부족하지만 말이야, 그래도 내 마음에 든 생각을 그대로 증거하려고 애를 쓰네. 그런 소리 들어야 되지 않겠어요?
아멘.
아멘. 여러분, 하나님을 보고 하는 설교, 하나님이 기뻐하는 설교는 어떤 설교냐? 역사적, 문법적, 영적 기반에서 하는 설교입니다. 우리가 신학교에서 다 배우지 않았습니까? 역사적인 스토리, 영적인, 그리고 문법적인 이해. 그러니까 구약 히브리어, 신약 헬라어, 그 문법과 그 역사적인 스토리를 가지고 영적으로 증거해야 된다. 오늘날 목회자들이 왜 나는 설교가 안 되는가를 고민하지만 그 고민에 앞서서 설교의 본질을 아는 것이 더 중요하다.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육 절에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찬양이 목회가 아니고 프로그램이 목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목회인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말씀의 회복이 목회의 회복이에요. 말씀의 회복이 신앙의 회복이에요. 사명의 회복이에요. 교회 부흥은 말씀 부흥에서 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육 장 칠 절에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하여 제자의 수가 심히 많아져. 제가 이십 몇 년 전에 교회 이름을 바꿀 때 말씀 왕성교회라고 지려고 그랬습니다. 처음에는 말씀 왕성교회. 왜냐하면 사도행전 육 장 칠 절에 말씀이 왕성하여, 그러니까 말씀 왕성교회라고 지려고 그랬는데 자신이 없었어요. 말씀 왕성교회라고 지면 내가 세계에서 설교를 제일 잘해야 되는데 그 잘할 재간이 없는 거예요. <laughs> 잘할 그런 재간이 없어. 그래서 말씀을 빼버리고, 아니 나는 네 시 반인 줄 알았는데, 예, 다 끝났습니다. 요거 하나만 하면 돼요. 그래서 말씀 빼고 왕성교회라고 했는데 속으로는 그럽니다. 왕성교회. 여러분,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 길은 고속도로도 있고 비행기도 있고 기차도 있고 지방도로도 있지만 목회는 딴 길이 없어요. 말씀길.
아멘.
다 같이 우리 삼십 초만 통성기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목회자로 뽑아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말씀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우리 기도하십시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예수님 이름을 붙잡아 주시고 주님의 은혜를 따라.